이런 구도 자체를 만들어주는 게 잘 못한 거야. 못했어. <laughs> 봐봐, 봐. 억지로 막 들어오려고 하잖아. 그 궁을 미리 켜주고 방마저랑 체력 올라가니까 쉴드까지 켜주고.
적을 처치.
자, 일단 상대 top 또네 요네고, 그 저번 요네 영상 때랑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저번 요네 영상 때는 선제 공격 들고 했는데 이번 요네 영상 때는 봉풀주의 힐베리어. 사실 요즘에 힐 배리어 대신에 그 힐 탈진 들고 있는데 그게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그 예전 거여가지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힐베리어 들어준 모습이고, 아이템은 늘상 가는 천갑옷 4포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AP 만나면은 뭐 콩 2개. <laughs> 그래서 룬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불운 쪽에다가 마나순환 팔찌랑 5레벨부터 쿨감을 적용시켜주는 깨달음 찍어줬고, 보조룬은 쿨감에다가 방어력 2개. 근데 아마 내 기억이 맞다면 이번 영상이 라인전을 좀 맛깔나게 하는 영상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미리 보험부터 깔아두고 말하자면 이거 항상 봉풀주 들고 버티는 라인전 할 때는 정글 역버프 불러가지고 아래쪽 보내주는 게 좋고, 자주 하는 말 2대1 한다는 마인드. 그 대신에 leash 해줄 때는 마나 쓰지 말고 그 와드 미리 저렇게 깔아서 요네가 삼거리 대기하는 거 체크해준 거거든. 이거 leash 할 때 어차피 계속 라인 당겨서 먹을 거라 초반에 이렇게 와드 해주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봐. 왜냐면은 초반에 저기 마주쳐서 갔다가 딜교 당하면은 상당히 기분 나쁘거든. 초반 포션도 다 빠지고 깔끔하구만. 그래서 어차피 1레벨 때 내가 싸울 스킬이 없으니까 사리면서 미니언만 경험치랑 먹어주고, 절대로 깊은 딜교 하지 말고, 특히 지금처럼 아예 저항할 수단이 없을 때는 최대한 요네한테만 장판 맞게 해주면서 라인 관리하는 게 좋거든.
퍼스트 블러드.
만약에 요네가 Q랑 평타 치더라도 맞대응 해가지고 우리 미니언 요네한테 어그로 끌리게 하지 말고, 아 우리 미니언이라 상대 미니언한테 내가, 그러면 라인이 또 밀어주는 라인이 될 수가 있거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앞에 가서 먹으면은 심한 딜교 당할 수 있으니까 버릴 거 지금 속간해주고 조금 덜 맞으면서 먹을 수 있는 미니언들만 깔끔하게. 지금 이제 라인이 확 당겨지는 게 보이잖아. 이럴 때는 이제 장판으로 같이 맞춰주면서 적전선 유지하게. 너무 확 밀리면은 또 요네가 확 당길 수가 있거든. 그 봉풀주 자체가 그 승리 공식이 진짜 사리면서 파밍하는 거라 어찌 보면 참 쉬워.
초반 공식은 딱 진짜 무리하게 CS를 먹지 않고 피관리하면서 먹어줄 미니언만 조금씩 먹어주고. 지금 같은 경우 피관리도 잘 돼있고 힐베리어여서 Q를 하나 더 찍어서 좀 더 미니언 먹을 생각으로 찍어준 거고, 만약에 피가 좀 쪼들리고 상대 정글이 6식이다 싶으면은 3레벨 때 서약 같이 찍어주고 상황 봐서 6분 때까지 평화롭게 포션이랑 비스킷 먹어주면서 파밍만 해주고, 주기적으로 마나순환 팔찌만 요네한테 터트려주면서 이제 마나 없으니까 비스킷 하나 먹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극한으로 째네. <laughs> 이제 하나 먹네. 왜냐면 마나순환 팔찌도 써야 되니까. 최대한 짜게 짜내면서 한다는 마인드로 6분에 텔레포트 올 때까지. 결국에 무난하게 흘러가면 요네랑 1대1 구도는 잡는 타이밍이 나오거든. 항상 이렐리아라든지 그런 챔프들 말할 때처럼 우리는 최대한 버텨주면서, 이러면 6분까지 1분 정도 남았고 아직도 포션 들고 있거든. 이러면은 거의 1차적인 작전은 성공했다고 보면 되겠지. 이제 1분만 잘 버티면. 만약에 여차해서 정글러가 들어오면 이제 힐 배리어로 버텨주는 거고. 지금은 벌써 마나순환 팔찌가 다 찼어. 그래서 mana가 사실 나서스가 마나순환 팔찌 다 짜내면은 마나 없어도 계속 Q cool 때마다 Q mana는 조금씩 차가지고 이게 장점인 것 같거든. 지금 리신이 살짝 위축 동선 보고 있거든. 힐 배리어 있으니까 여차하면은 내가 몸만 최대한 대주고. 이건 깔끔하게 잡은 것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버텨주면서 정글러가 와주면 그때만 나가서 호응해주고, 킬까지 먹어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네. 게다가 6레벨도 찍히고 이제 텔레포트 타이밍도 오고, 이러면은 광휘의 검이랑 덤불조끼 혹은 파수꾼의 갑옷 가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여기서 내가 실수한 게 있다. 사실 지금처럼 스펠을 다 들고 있을 때는 일단 텔포를 안 쓴 것까지도 좋아. 왜냐면 요네가 이제 미는 라인이라 텔포 안 쓰더라도 이거 가서 먹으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실수한 게 아마 여기서 유치아로 바꿔놓을 거거든. 근데 그러지 말고 힐 배리어가 어차피 있으니까 보류했다가 만약에 상대 갱 와서 피 없으면은 다시 텔포로 바꿔서 와야 될 수도 있거든. 그리고 봐봐, 지금 엄청 안일해졌잖아. <laughs> 그 6분 동안 잘 짜냈던 거 지금 10초 만에 피 다 달아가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바꾸지 말고 그냥 텔레포트 쟁여놨다가 썼으면 됐는데 괜히 바꿔서 지금 호되게 맞았어.
이 사람이 그래서 긴장감을 늘상 유지해줘야 되는 게 풀리면 저렇게 망한 딜교를 <laughs> 당해버려 진짜로. 대신에 이제 나도 갑옷 하나랑 검 있으니까 요네가 깊게 들어오면 한번 또 해볼만 하거든. 그래서 지금 사실 포인트가 첫 귀환하고 나서부터는 좀 힘싸움을 되게 했어야 되는데 이건 너무 일방적으로 맞아가지고 말렸어. <laughs> 분명히 리신이 와서 따주고 그 전까지 잘 버텼는데 그냥 망쳐버렸지 뭐. 근데 실드랑 유치하 있어서 사실 요네 혼자 잡기는 힘든데 문제는 지금 라인이 너무 안 좋은 라인이어서 그게 좀 문제긴 해. 그리고 지금은 궁극기 빠지면은 계속 궁 없는 동안 당할 수가 있어서 극한으로 째서 나도 <laughs> 궁을 아낀 거거든. 만약에 죽을 것 같았으면은 배리어 써야 돼. 궁을 쓰면 안 돼. 궁 쓰면은 궁 쓰는 그 이제 궁쿨이 아마 한 2분 정도 될 텐데 그 2분 동안 저항 수단이 없어. 아, 이거 좀 위험하게 째는데 일단은 궁이랑 배리어가 있으니까 째보고 있는 거거든. 근데 애초에 이런 각이 나오면 안 돼.
적이 학살 중.
좀 잘못된 거긴 한데 늘상 뭐 잘 된 것만 될 순 없으니까. 이게 언제 상대 정글러 불러서 다이브 할지 모르거든. 지금 솔직히 요네 한 명은 배리어랑 궁 때문에 아마 스약 걸면은 쟤한테 죽을 일은 없을 거란 말이야. 근데 정글러가 추가되는 순간 언제 다이브 돼도 지금 이상하지 않는 라인이거든. 이런 구도 자체를 만들어주는 게 잘 못한 거야. 못했어. 봐봐, 봐봐. 억지로 막 들어오려고 하잖아. 그 궁을 미리 켜주고 방마저랑 체력 올라가니까 쉴드까지 켜주고.
적을
지금도 이게 유치하가 아니라 그냥 힐 들고 있었으면 힐을 썼을 수 있을 텐데. 그래서 말하는 거야. 만약에 스펠을 들고 있으면은 굳이 일부러 미리 바꿔놓지 말고 아껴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힐을 썼으면 방금 한 명 데려갖고 살 수도 있던 각이었는데, 뭐 물론 그냥 죽는 똑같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볼 수 있는 거랑 안 보는 거랑은 다른 거든 차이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기껏 리신이 잘 굴려준 거 그냥 망쳐버렸어. 뭐 그나마 변명을 하자면 사일러스가 텔포를 타고 와가지고 2대1이어서 어쩔 수 없었다라고 변명할 수도 있지만 애초에 저런 피를 만들지 않았으면 안 나갔을 각이거든. 그래서 이거는 top laner의 <laughs> 잘못이다. 이런 상황이 나온 거는. 왜냐면 상대 정글러가 top에 개입한 적도 없고 우리 정글만 top에 개입해줬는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욕먹기 전에 내가 내 스스로 일단 채찍질을 해가지고 욕을 일단 덜 먹게. <laughs> 아무튼 잘못된 행위다. 긴장을 항상 놓치면 안 돼. 긴장 풀어주면 저러면 진짜 망하는 딜교를 당하고 이게 그 스노우볼의 발단이거든. 사일러스가 텔포를 타게 하고 빌미가.
아, 그래도 근데 지금 템 자체는 나쁘지 않게 나와서 요네가 살짝 깊게 오면은 받아칠만은 해. 대신 궁이 없으니까 궁 없는 동안은 조금 사려주고. 어우, 살벌한데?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지금은 라인도 당겨져 있고 물약도 있고 힐도 있거든 지금. 그래서 이거는 괜찮아. 아까보다 오히려 덜 망했어. 아까 거는 진짜 안 좋았는데 이거 지금은 여차하면 싸워볼만 하거든. 오, 야, 방금 Q stack 쌓고 들어왔지. 이럴 때 한 번씩 싸우는 거야. 여기 인질 잡혀있지 저거 영혼. 여기서 싸워. 이길만 하거든. 왜냐면 힐이 있으니까. 아까 거는 정말 생각 없이 딜교를 당해서 딜미를 준 거지만 이번 거는 생각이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laughs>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은 있었으니까 잘한 건 잘했다고 하고 못한 건 못했다고 하고 그러면 좋지 않나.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이때 원딜 하는 분이 그 콧등인 그분이거든. <laughs> 어, 이즈리얼이. 아마 맞을 거야. 어, 저기 나오네, 채팅창에. <laughs> 전체적으로 팀이 아주 잘해주고 있어서 나는 요네만 또 이렇게 흠씬 두들겨주고. 왜냐면 지금 점멸도 있고 궁이랑 서약 다 쿨 돌거든. 이건 끝까지 가가지고 해볼만 하지 않나. 돌아오는 거 기다리고 쫓아가지 말고 저런 거는 돌아오거든. 어우, 근데 잘 도망가네. 리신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러면 점멸까지. 이거거든. 초반에 텔포 바꾸고 이제 점멸이나 유치화 바꿔줘가지고 이런 기스킬각. 아까 초반부에도 말했지만 버텨주면은 이길 수 있는 구간은 나오거든. 쟤 뭐야. 야, 리신 오고 있고 쉴드 있거든. 쉴드 끝까지 아꼈다가 리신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이제 죽을 때쯤에 쉴드.
제압되었습니다.
리신이 잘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는 정글이 있으면 항상 기분이 좋아 그냥.
포탑 방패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top도 1대1은 이제 거의 밀릴 일 없고 본대 자체도 원딜러도 잘 크고 분위기 좋으니까. 그래서 사실 요즘에 좀 칼챔들 상대로, 아 근데 요번에를 사실 오 귀환 끄는 거 좋고, 왜냐면은 용이 1분 안에 나오거든. 저렇게 귀환 끊어놓으면은 내가 이 라인만 먹고 요네보다 또 빨리 합류할 수가 있으니까 사소하지만 지금도 그래서 작골 안 먹고 바로 내려가는 거거든. 작골 먹고 가면은 늦을 수가 있거든. 우리가 시야 잡다가 상대가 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요런 한 개씩만 먹고 <laughs> 이제 내 목 가져오나?
학살 중.
오케이. 아, 근데 저거 사일 같은 경우는 내가 킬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라 살려두면은 피흡해가지고 좀비처럼 또 버틸 수가 있거든. 저런 거는 양보하면 안 돼요. 내 맘 알지? 먹고 싶어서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진짜로다가. 진짜 사일 같은 저런 피오라 막 피가 급하게 막 차는 애들이 있거든. 저런 애들 상대로는 절대 양보하면 안 돼.
깔끔하게 연습하네요.
지금 이제 원딜러의 CS 영역이니까 더 이상 먹지 말고, 먹으면 진짜 원딜 입장에서 화날 수 있거든. 솔직히 한 이제 10여 분 끝나고 라인전 끝나고 mid CS는 약간 원딜 게 맞지. 지금 보면은 평타 기반 챔프가 많으니까 진짜 극단적으로 상대 CC가 많거나 AP 비중이 진짜 많은 거 아니면은 웬만해서는 헤르메스보다는 판금장화가 가성비가 좋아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상대가 진짜 AP만 잘 꺾거나 진짜 CC가 너무 많다, 그때는 헤르메스 가볼만한데 그 외에는 항상 판금장화가. 오, 깔끔하네 영상. <laughs>
승리.